안녕하세요, 태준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그냥 촬영할 수 없어서 특별하게 준비한 게 있거든요. 쫙! 자, 여러분들의 이해를 쉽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때요? 괜찮죠? 자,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 신장성 수축과 단축성 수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신장성 수축은 말 그대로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늘리는, 그리고 단축성 수축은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줄어드는 이 역할을 하는데, 우리가 운동을 할 때 가슴, 어깨, 팔, 등, 다리 운동이 있잖아요. 크게 이 운동을 할 때 신장성 수축에 더 포인트를 둔 운동들이 있어요. 그리고 단축성 수축에 더 포인트를 둔 운동들이 있고, 이 부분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가슴, 어깨, 등 요 세 가지만 이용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기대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, 가슴의 신장성 수축 뭔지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? 첫 번째는 가슴의 신장성 수축에 포인트를 둔 운동은 플라이입니다. 플라이 동작 많이 하죠? 자, 보세요. <clears throat> 견착 잡아놓고 늘어나는 거, 가슴의 신장성 수축에 포인트를 둔 운동이 플라이 동작입니다. 플라이 동작. 오케이. 두 번째는 그러면은 단축성 수축에 든 운동은 뭐겠어요? 그렇죠. 프레스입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쭉. 단축성, 밀어내는 근육의 두께감을 형성할 수 있는 프레스. 프레스. 요 두 가지 운동을 봤을 때, 플라이와 프레스를 봤을 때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, 플라이는 넓이 운동, 프레스는 두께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슴에서 근육을 넓게끔 만들어주는데 더 큰 포커스를 두는 건 플라이 동작, 가슴의 두께감을 더 포커스를 두는 거는 프레스 동작이라는 점 유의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어깨입니다. 어깨는 뭐가 있을까요? 그렇죠. 어깨는 레이즈, 늘리는 이 side lateral raise 동작, 레이즈 동작이 있고 프레스 동작이 있는데, 오늘은 측면의 두께 운동과 넓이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, 측면의 넓이 운동은 요 레이즈 동작입니다. 늘려주는.
늘려주는, 쭉 늘어났다가 늘려주는, 어깨 측면이 늘어나는 요 레이즈 운동이 넓이 운동이 되겠고요. 신장성 수축에 포인트를 둔. 자, 이번에 단축성 수축은 뭘까요? 좀 어려운데 upright row예요. Upright row. 자, 보세요. 똑같은 측면 운동이죠. Upright row는 측면 운동이지만 얘는 신장성에 포인트를 두지 않은 단축성. 이 근육이 짧아지는데 두께감을 어깨 사이드에 볼륨감을 책임지는 upright row 동작이 두 번째 단축성 수축의 포인트를 둔 두께 운동입니다. 자, 이제 백, 등입니다. 등은 눈치채셨나요 혹시? 신장성 수축의 포인트를 둔 운동은 바로 대부분이 많이 하는 lat pulldown. Lat pulldown이에요. Lat pulldown은 특히나 등 근육은 근육이 쉽게 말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따라서 광배근까지 굉장히 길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신장성 수축에 더 포인트를 두긴 하지만 단축성 수축도 중요하긴 하죠. 그래서 등 근육은 신장성 수축에 더 길게 가져가야 됩니다. Lat pulldown. 내가 늘릴 수 있는 한 최대한 늘려주는 신장성 수축에 더 포커스를 두는 요 풀다운. 얘가 신장성이니까 두께 운동이겠어요? 넓이 운동이겠어요? 넓이 운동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쉽게 말해서 lat pulldown을 많이 하면 근육이 넓어진다. 내 근육이, 등 근육이 뭔가 조금 좁은 것 같다. 그러면 풀다운 동작을 많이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거든요. 자, 다음 단축성 수축 넘어갈게요. 자, 등의 단축성 수축은 뭘까요? Row 동작입니다. Row 동작에 여러 가지가 많죠. Dumbbell row, barbell row, T-bar row, 뭐 이런 seated row, 뭐 row 동작이 굉장히 많은데 그 row 동작이 다 등의 넓이감이 아닌 두께감, 단축성 수축의 포인트를 두는 운동이에요. 그래서 이 운동도 row 동작을 하면은 등이 두꺼워진다. 두툼해질 수 있는 등을 만들 수 있는 운동입니다. Row 동작, 단축성 수축의 포인트를 둔 두께 운동. 등이 두꺼워진다. 두꺼워지는. 두꺼워지는. 자, 이렇게 신장성 수축과 단축성 수축의 포인트를 둔 운동을 가슴, 어깨, 등을 알아봤는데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 이 운동을 해야 되는지 이해를 하고 운동을 해주시면 더 자신에 맞는 효율적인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넓이 운동, 모든 우리가 알고 있는 부위의 운동들은 넓이와 두께 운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신장성 수축의 포인트를 둔 운동은 근육의 넓이감을 넓게 한다. 단축성 수축의 포인트를 둔 운동은 근육의 두께감을 두껍게 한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운동을 하시면 더 효율적인 운동 방법이 될 수 있으니 여러분도 꼭 참고하시고 운동하실 때 접목을 시켜서 루틴을 진행해 주세요. 오늘도 태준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.